독한 거? 화장실 청소할 때 쓰는 느낌?
건강 식초? 다이어트 용도? 미용 용도 정도?
조미료 같은 느낌?
먹는 거라고 해봤자 뭐 냉, 진짜 냉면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음.
아니요, 저는 신 것보다는 맵고 짠 것, 짜고 단 것 위주로 좋아해서 식초를 그렇게 접해볼 기회가 없었어요.
아니요. 따로 이렇게 먹진 않았고요. 네, 그렇게 신 걸 좋아하지도 않았고
목이 탈지도 모르겠다는 불안감?
원액을 그대로 마신다고?
속 쓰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.
어, 생각보다 그렇게 시진 않네. 맛있네. 식초가 맛있네.
그러니까 탄산 없는 에이드 먹는 느낌? 맛있는 그런 음료 먹는 느낌으로 먹었던 것 같아요.
청소부? 어, 왜냐면 저는 일단 먹은 날부터 효과를 봤기 때문에 네, 먹고 나서 다음날 화장실 간 그 순간에 <laughs> 빠졌어요. 그리고 뭔가 또 되게 좀 깨끗해지는 느낌? 좀 클린해지는 느낌? 그래서 저한테 초로장생은 청소부?
조금 더 이제 진짜 스무 살다운 모습을 찾아주는 친구? 이제 또 좋아지고 몸지고 <laughs> 있었는데 많이 나아지고 많이 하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음료수다? <laughs> 네, 사실 저는 물을 잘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오히려 초로장생을 하루에 더 많이 먹는다고 봐도 진짜 과언이 아닐 정도로 물을 안 먹거든요. 거의 음료처럼 먹는 것 같아요.
초로장생은 향이 저희가 알고 있는 식초 같은 향은 살짝 나긴 하지만 아니에요. 조금 더 그 특유의 본연의 재료의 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진짜 조금만 드시면 그 본연의 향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일단 같이 먹자. 그럼 짠 하고 같이 먹고. 네. 제가 직접 따라서 같이 먹자고 할 정도로 되게 저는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.
제발 좀 먹고 좋아지라고 술 대신 식초를 먹는 건 어떠냐고. 음, 술보다는 식초가 더 좋으니까. 똑같이 소주 반컵에 먹잖아요. 소주컵에 먹는 건데 술 대신 식초가 더 나- 좋지 않을까.
네, 고맙습니다.
근데 미용 식초는 아닌데 이게 같이 좋아지니까 계속 찾게 되는 것 같아요.